자, 이전 시간에는 이제 PN 접합의 이제 공핍층이 이제 형성이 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P타입의 반도체와 N타입의 반도체가 이제 접합이 되면서 접합면에서 서로 간에 평형 상태를 이루는 이 공핍층이 형성이 된다고 했는데, 처음에는 P타입의 정공과 N타입의 전자, 이 상호 간에 서로 이렇게 확산돼 나가면서 공핍층이 형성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게 무한대로 형성이 되지 않는 게 일정 시점이 지나게 되면 이 확산과는 반대로 이제 전계 에너지가 이제 형성이 된다. 왜냐하면 N타입은 이제 전자를 뺏김으로 인해서 플러스의 극성을 띠게 되고, P타입은 비어있는 정공에 전자를 받으면서 이제 마이너스의 이제 극성을 띠기 때문에 오히려 확산의 방향과는 반대대로 형성이 되면서 이 두 개의 에너지가 서로 평형을 이루면서 공핍층이 이제 평형 상태를 이룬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거를 이제 에너지 밴드의 관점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밴드를 설명을 할 때 저희가 이제 가전자대하고 그 다음에 금지대, 그 다음에 전도대, 이렇게 세 개의 영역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금지대의 중간 요 영역을 갖다가 페르미 준위, 한마디로 전자가 존재할 확률이 이제 50%인 영역, 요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P타입 같은 경우에는 페르미 준위가 가전자대로 더 내려오고, 왜냐하면은 이제 여기 정공이 있으니까 주변에 전자가 있으면 이제 빨리 끌어당기는 거 역할을 이제 수행을 하고, 그리고 N타입 같은 경우는 전도대 쪽에 이제 가깝게 이렇게 페르미 준위가 형성이 돼서 쉽게 전도대로 전자를 보낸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페르미 준위 위치는 말씀드린 대로 P형 반도체는 가전자대, P형 반도체는 가전자대에 가깝게 페르미 준위가 위치를 하고, N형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전도대에 가깝게 위치를 해서 쉽게 남아있는 전자를 전도대로 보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P타입과 N타입을 이제 붙였을 때 이 페르미 준위를 이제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걸 이제 등가를 시킨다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 그림을 이제 보시면은 자, 왼쪽에 P타입의 이제 반도체하고 오른쪽에 이제 N타입의 반도체, 여기 두 개를 이제 붙였어요. 붙여서 지금 이 전체가 지금 이제 공핍층의 이제 형태, depletion layer, 네. 요거를 지금 만들어가는 이제 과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페르미 레벨은 원래로 따지면은 여기가 이제 가전자대 영역이잖아요. P타입은 가전자대, 전도대. 그래서 중간에 이 영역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금지대 영역인데요. 그래서 원래대로 따지자고 하면은 페르미 준위는 이렇게 뭐 중간쯤 이렇게 했는데, 일단 가전자대 좀 가까울 거니까 아마 이렇게 해서 요 정도. 네. 자, 요거를 다시 좀. 처음에는 이제 페르미 준위가 P타입 같은 경우는 가전자대 좀 가깝게 이렇게 해서, 그리고 N타입에서는 전도대에 가깝게 이렇게 아마 이제 위치를 해 있었을 겁니다. 원래대로 따지면. 근데 요거를 등가로 맞췄어요. 등가로. 등가로 페르미 준위를 등가로 맞춘다는 얘기는 뭐냐? 왜냐하면은 페르미 준위는 전자가 존재할 확률이 이제 50%인 확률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전자들이 서로 P타입에서 N타입으로, 전공이 P타입에서 N타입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자는 뭐 N타입에서 이제 뭐 P타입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서로 간에 이 전자를 이제 교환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공핍층에서는 이 페르미 준위가 결국 서로 같은 수준이 이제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서로 전자들이 이제 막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에너지의 이제 준위를 이제 등가 형태로 이제 맞추게 되는데, 그렇게 등가 형태로 맞춘 게 이제 요 가운데 페르미 레벨이라고 써 있죠. 요 레벨로 이제 맞춰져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페르미 레벨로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 P형의 이제 에너지 밴드는 위에, P형의 에너지 밴드는 위에, 그리고 N형의 에너지 밴드는 아래에 이제 이렇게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공핍층의 이제 가운데는 당연히 P타입과 이제 N타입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평형 상태를 이루는 이제 진성 반도체 성격을 이제 띠게 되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 페르미 레벨로 기준으로 해서 원래 에너지 밴드라고 하면 이제 요 위쪽 요쯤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P형은 낮아지고, P형의 에너지 밴드는 낮아지고, 반대로 N형의 에너지 밴드는 높아지고, 요만큼 높아졌잖아요. 요만큼.
높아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걸 이제 평형 상태를 이루면서 서로 간에 이제 에너지의 이제 평형 상태를 이제 이루게 되고, 그리고 이 P형과 이제 N형 반도체가 이제 어쨌든 에너지의 이제 레벨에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이 전자가 넘어갈 수 있는 게 이제 한계에 이제 부닥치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확산에 의해서 서로 간에 이제 전자라든가 정공 캐리어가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제 서로 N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를 뺏겨서 이제 다 플러스 요게 되고, 그리고 이제 P타입 같은 경우는 정공에 전자가 다 채워지면서 마이너스 이제 극성을 띠게 되거든요. 결국에는 이 확산에 반대하는 이제 반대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전계가 형성이 되거든요. 크게 보면은. 그렇게 해서 이거를 넘어가기 위한 장벽, 이 전계를 요 전위죠. 이 전위가 생긴 거죠. 이 전위를 넘어서 전류가 통할 수 있는 이 전위 장벽을 갖다, 이 전위의 차이를 갖다가 보통 전위 장벽이라는 말을 이제 씁니다. 그래서 내부 전위 장벽이라고 얘기를 하고 built-in potential barrier. 그래서 이 확산 초기에는 확산에 의해서 서로 전자가 이동을 하다가 결국 나중에는 이 전위 장벽을 넘는 전압을 가해줘야만 전류가 통하는 상태. 이 상태로 이제 정리를 하는 게 PN 접합형 이제 반도체에서 에너지 밴드의 상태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전위 장벽을 넘어서면서 요게 이제 트랜지스터 원리에 적용이 되면서 실제로 이제 증폭이라든가 스위칭 요 역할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트랜지스터에 적용이 되는 사례는 조금 이따 뒤에서 좀 보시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 기본 형태가 바로 이제 다이오드죠. 다이오드. 그래서 P형하고 N형 반도체가 접합된 PN 형태의 이제 다이오드의 구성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